어제 저녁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무장 용의자가 경찰과 네 시간 넘게 대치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권총을 든 용의자는 테이저를 맞고 제압됐습니다. 연방과 지역 사법당국이 엘에이 샌피드로 항구 지역을 근거지로 활동해온 폭력갱단 조직원을 대거 검거했습니다. 엘에이 선출직 공무원들과 법 집행 관계자들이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에게 구리선 절도와 금속 재활용 업체에 대한 법적 규제를 강화하는 새 법안에 서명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예산안 의회 재표결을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민주당을 향해 의도적으로 셧다운을 지속하고 있다며 맹비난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공공주택과 렌트 보조 등의 예산을 절반 가까이 삭감하기로 하면서 불법 체류자는 물론 저소득 한인 시니어들도 직격탄을 맞게 됐습니다.
메디케어를 이용 중이신가요? 이천이십육 년 아스티바 헬스 플랜으로 월 백팔십오 불 Part B 보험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팔팔팔 육팔팔 팔오팔사로 문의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아스티바 헬스 플랜은 식료품과 일반 의약품 비용으로 연 최대 이천팔백팔십 불까지 혜택을 드립니다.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다음 달로 이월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팔팔팔 육팔팔 팔오팔사로 문의하세요.
매일 아침 마리아, 샘, 알렉스, 에이미는 단지 비즈니스를 하는 게 아닙니다. 꿈을 만들어가고 있죠. 씨비비는 각 비즈니스의 이야기를 알고 고객 한 분 한 분께 꼭 맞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저희가 만드는 것은 단지 금융거래 관계가 아닙니다. 고객 한 분 한 분과의 파트너십입니다.
C B B and me.
C B B and me.
C B B and me.
씨비비뱅크, 고객 한 분 한 분을 위한 금융 파트너십을 만듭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같아서, 건강을 책임지는 마음이 같아서, 한인 사회를 아끼는 마음이 같아서 서울 메디칼 그룹과 한미 메디컬 그룹이 하나가 됩니다. 더 나은 한인 사회의 미래, 더 나은 의료 시스템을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족처럼 하나가 됩니다. 에스엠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어제 저녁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에서 무장 용의자와 경찰의 대치극이 이어졌습니다. 경찰은 네 시간여 만에 무장 용의자를 제압했는데 퇴근 시간 한인타운을 관통하는 주요 도로가 통제되면서 시민들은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이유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도심을 통과하는 주요 도로가 폴리스 라인으로 통제됐습니다. 경찰 헬기는 한인타운 상공을 돌며 수색작전을 이어갑니다. 권총으로 무장한 용의자가 나타났다는 신고는 어제 오후 네 시 삼십 분쯤 한인타운 칠 가와 팔 가, 마리포사와 놀만디 애비뉴 사이에 있는 주거단지에서 접수됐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무장 용의자와의 대치극이 이어지면서 시민들의 불편도 뒤따랐습니다. 시내버스 운행이 중단되면서 승객들은 버스에서 내려야 했고 거리가 통제되면서 도보로 귀가하는 것도 어려움이 뒤따랐습니다.
방금 퇴근하고 집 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게 해줘가지고 네, 지금 밖에 기다리고 있어요.
경찰이 테이저건을 사용해 권총을 소지한 무장 용의자를 제압하면서 사건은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쯤 일단락됐습니다. 로스앤젤레스 경찰국은 한인타운 지역을 중심으로 강력범죄가 증가하는 추세라며 시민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A lot of incidents happening, robbery, that you gotta be careful. It's happening in a lot of Koreatown and other cities right now. Don't go through alleys, people, places that you don't know, and very, very dark places as well. Concerned and you feel you're in danger, uh, wherever you are, call nine one one and make sure you tell them where your location is and what's going on so the police could come arrive and quickly try to assist you in every way possible.
비영리단체 프리덤 포 올 아메리칸의 조사에 따르면 한인타운은 로스앤젤레스시에서 범죄 발생률이 높은 여덟 번째 지역으로 구분됐습니다. 연간 범죄 발생률 또한 주민 천 명당 백십오 점 구 건으로 집계되면서 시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우수입니다.
연방과 지역 사법당국이 엘에이 샌페드로 항구 지역을 근거지로 활동해온 폭력갱단 조직원을 대거 검거했습니다. 이들은 멕시코 마피아와 연계돼 오랜 기간 마약 밀매와 폭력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엘에이 샌페드로 지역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와 국토안보수사국, 엘에이 경찰국의 합동작전이 펼쳐졌습니다. 작전 타깃은 렌초 샌페드로, 오랜 기간 이 지역에서 활동해온 폭력갱단 조직입니다. 지난 수년간 이어진 수사 끝에 오늘 작전이 실시됐고 열일곱 건의 체포수색영장이 집행됐습니다. 이날 기소된 갱단 조직원 열아홉 명 가운데 열세 명이 체포됐습니다. 여덟 명은 연방부패조직 방지법에 따라 연방법원으로 기소됐고 나머지 다섯 명은 엘에이 카운티 검찰이 주형법에 따라 기소했습니다.
연방수사국에 따르면 렌초 샌페드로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활동해온 갱 조직으로 약 오백 명의 조직원과 여섯 개의 하위 조직이 있습니다. 이 중 두 개는 여성 조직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The targets of RICO conspiracy and others participated in the R S P enterprise in a variety of ways. Some would use orders from prison on behalf of the Mexican Mafia. These orders include the collection of taxes, drug distribution, firearms, transfers, and decisions about who held what positions within the R S P. Others committed or conspired to commit acts of violence, including murder, to preserve and expand R S P's criminal enterprises and to enhance their own status within the gang. Others engaged in drug trafficking, robbery,
부패조직 방지법, 일명 리코법은 마피아와 같이 복잡한 체계를 갖춘 범죄 조직을 소탕하기 위해 지난 천구백칠십 년 제정된 연방법입니다. 범죄 조직 자체에 초점을 맞춘 것이 특징으로 범죄자 또는 가담자 외에 조직의 최고위층까지도 공모 혐의로 기소할 수 있습니다. 사법당국은 이번 작전 성공으로 오십 년 가까이 지역사회를 위협했던 갱단의 자금망과 조직 체계가 크게 흔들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범수입니다.
엘에이 선출직 공무원들과 법 집행 관계자들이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에게 구리선 절도와 금속 재활용 업체에 대한 법적 규제를 강화하는 새 법안에 서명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구리선 절도는 엘에이와 캘리포니아 전역의 수많은 지역을 어둠 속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마크 곤살레스 주 하원 의원은 불이 꺼지는 순간 지역은 안전한 느낌도 함께 사라진다며 사만 육천 건의 가로등 정전 신고를 받았고 이 중 사십 퍼센트가 구리선 절도에 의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핵심은 에이비 사칠육 법안에 대한 주지사 서명을 촉구하는 것으로 구리선 절도 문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이선 호크먼 검사장은 에이비 사칠육이 통과되면 불법 고물상과 금속 재활용 업체들을 모두 찾아낼 것이고 절대 봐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에이비 사칠육은 고물상과 금속 재활용 업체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 판매자의 신원과 구리선 소유권을 명확히 증명해야 하며 인프라에서 나온 스크랩 메탈 소지에 대한 제한도 확대됩니다. 처벌 또한 강화돼 법을 위반할 경우 형사처벌과 고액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의 책임을 민주당에 돌리며 맹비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셧다운 중단을 위한 미 연방상원의 단기 지출 법안 재표결을 앞두고 민주당에 전할 메시지가 있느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셧다운은 그들이 시작한 것이라며 민주당이 의도적으로 셧다운을 지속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셧다운이 지속될 경우 일부 연방정부 프로그램을 영구적으로 폐지할 것이라고 경고해 온 것과 관련해선 곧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방 공무원 영구 해고 시도에 대해서는 사, 오일 후면 말해줄 수 있을 것이라며 셧다운이 계속되면 상당할 것이고 많은 일자리가 영원히 복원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무급 휴직 상태인 공무원들의 급여가 셧다운 종료 후 소급 지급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책임져야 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들에겐 다른 방식으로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부 인도태평양 차관보 지명자가 한국군 역량으로 중국 억제에 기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서해 활동을 한국을 겨냥한 것으로 규정했고 타이완에는 국방비 대폭 증액을 촉구했습니다.
I thank the gentlelady for yielding.
지난 유월 트럼프 대통령은 한인 존 노 국방부 동아시아 담당 부차관보를
Chair now recognizes the gentleman from Guam, Mole.
The issue of uh, foreign aid, uh, as you know, State Department has a need for approving most foreign assistance uh, programs.
인도태평양 안보 담당 차관보로 지명했습니다. 연방상원 군사위원회 인준청문회에 제출한 답변서에서 노 지명자는 한국은 대북 억제에 집중해야 하지만 대중국 억제에도 기여할 수 있는 역량이 있다고
Uh, Department of Defense, we fully support uh, reviews to ensure that American State Department has uh, need for approving.
I'm not asking about the State Department.
밝혔습니다.
I'm asking about your testimony about whole of government approach.
이어 서해에서 중국의 활동은 한국을 위협하려는 목적으로 보인다며 한미 공조로 적절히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I'd be happy to talk about what the Department of Defense is doing in the Pacific Island countries.
노 지명자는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최우선 순위는 여전히 가장 심각한 위협으로 남아있는 중국 억제라고 강조했습니다.
Uh, we have extensive engagements uh, in security cooperation programs under Title ten, Section three thirty-three. We work with these countries to improve their cybersecurity, enhance.
트럼프 행정부가 공공주택과 렌트비 보조 등을 대폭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예산이 절반이나 삭감되는 데 따라 장년층과 주택 렌트비 보조를 많이 이용하는 한인 시니어들도 직격탄을 맞게 됐습니다. 케이비티비 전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공주택에 살고 있는 혼합가정 이만 사천 가구가 강제 퇴거되는 낭패를 겪고 있는 데 이어 노동 의무화를 맞추지 못하는 장년층과 주택 렌트비 보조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 저소득 한인 시니어들도 대거 삭감되거나 중단될 위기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공공주택 거주나 주택 바우처, 렌트비 보조 등을 위한 예산을 사십삼 퍼센트나 대폭 삭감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당초 공공주택 주거비 지원에서 불법 체류자들을 포함하고 있는 이른바 혼합가정을 강제 퇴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주거비 지원 대상을 대폭 제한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연방도시개발주택부는 공공주택이나 주택 바우처, 렌트비 보조를 대폭 제한하는 규정을 곧 공시하고 본격적인 감축에 돌입할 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첫째, 섹션 팔에 따른 공공주택 또는 렌트비 지원도 불법 체류자들에게는 전면 차단됩니다. 연방주택도시개발부는 공공주택을 이용하고 있는 불법과 혼합가정까지 이만 사천 가구를 강제 퇴거시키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둘째, 푸드스탬프와 메디케이드와 마찬가지로 공공주택 이용이나 렌트비 보조 등에서도 노동 의무화를 적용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공공주택에 살거나 렌트비 보조를 계속 받으려면 장년층까지는 매달 팔십 시간 이상 일하거나 자원봉사해야 하는 노동 의무화가 적용됩니다. 일자리 또는 자원봉사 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저소득 장년층은 한꺼번에 푸드스탬프, 식품 보조와 메디케이드 의료보험에 이어 공공주택 거주나 렌트비 보조 자격을 상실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한인들을 비롯한 저소득 시니어들은 적은 비용을 내고 공공주택에 살거나 정부 보조를 받아 매달 적은 비용을 내고 있고 일부는 렌트비 보조를 받아 일반 렌트 주택에서 살고 있는데 이런 지원이 모두 대폭 삭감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전상입니다.
연방정부 셧다운 여파로 어제 무인 상태였던 버뱅크 공항 관제탑이 정상 가동을 재개했습니다. 공항 운영 담당자는 오늘 오전 일곱 시부터 항공편 운항이 정상화됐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어제 오후 네 시 십오 분부터 밤 열 시까지 버뱅크 공항 관제탑에는 관제사가 한 명도 배치되지 않아 항공편이 대거 지연됐습니다. 연방항공청에 따르면 다른 도시 공항에도 지상 대기 지연 조치가 내려졌으며 어제 오후 다섯 시 기준 버뱅크 공항 출발 항공편의 평균 지연 시간이 두 시간 삼십일 분에 달했습니다. 최장 지연은 약 네 시간에 이르렀습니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기준으로 도착 스물다섯 편과 출발 열일곱 편이 지연됐고 도착 일곱 편과 출발 다섯 편이 취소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트럼프 대통령의 셧다운으로 버뱅크 공항이 여섯 시간 동안 관제사를 모두 잃었다고 비판했습니다. 어제 뉴욕, 덴버, 라스베이거스 공항 등에서도 인력 부족으로 인한 항공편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이어지고 있다. 내 손에서 가능성으로. 이어지고 있다. 가능성이 도전으로. 이어지고 있다. 도전이 성공으로. 피씨비의 능력이 나의 능력으로. 내가 만난 새로운 능력. 피시빌리티 피씨비뱅크.
Blood sugar, a crucial indicator of metabolic health, is one.
Blood sugar, weight control, the hidden battle inside us all.
We have to make this work.
Finally, the hope arrived. G L Pro.
This will make history.
Not your average supplement, formulated to support natural weight management.
Backed by science, powered by nature.
G L Pro by 정관장.
캘리포니아 페어플랜이 평균 삼십오 점 팔 퍼센트의 주택 보험료 인상을 주정부에 신청했습니다. 이는 수년 만에 가장 큰 폭의 인상으로 지난 일월 산불로 약 사십억 달러의 손실을 보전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페어플랜은 최근 주보험국에 인상안을 제출했으며 리카르도 라라 보험국장이 심사해 승인 여부를 결정합니다. 페어플랜 대변인 힐러리 맥린은 법에 따라 보험료는 예상 손실과 비용을 충당할 수준이어야 한다며 현 위험 구조와 성장세를 반영해 보험국과 긴밀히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페어플랜은 대형 보험사들이 잇따라 화재 위험 지역에서 철수하면서 최근 몇 년 새 수십만 명의 신규 가입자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올해 일월 산불 피해로 인해 회원 보험사들의 십억 달러의 분담금을 부과해야 할 정도로 손실이 커졌습니다. 이번 인상안이 승인되면 내년 사월부터 적용됩니다. 뉴욕시 스태튼 아일랜드에서 정신질환 병력이 있는 십 대 청년이 어머니의 남자친구를 살해한 사건이 발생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귀가한 여동생이 끔찍한 현장을 목격하면서 신고를 통해 드러났고 현장에는 즉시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현재 가해 소년은 병원으로 이송된 상태입니다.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입니다.
뉴욕시경은 어제 오후 스태튼아일랜드 웨스트 브라이튼 지역의 한 주택에서 사십오 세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남성은 뉴욕시 환경미화원으로 피해 당시 욕실 욕조 안에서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됐으며 시신은 흉기로 심각하게 훼손된 상태였습니다. 현장에는 흉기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시각은 어제 오후 네 시 이십 분경으로 추정되며 살해당한 남성의 십구 세 의붓아들이 용의자로 지목됐습니다. 용의자인 십 대 남성은 들것에 실려 병원으로 이송된 상태로 해당 장면이 찍힌 영상에는 그의 얼굴과 목이 혈흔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이 끔찍한 장면을 처음 목격한 사람은 다름 아닌 용의자의 십육 세 여동생이었습니다. 학교에서 귀가한 여동생은 오빠가 혈흔이 가득한 채로 내가 나쁜 짓을 했다고 말한 뒤 동생을 향해 너 방으로 가라고 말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한 여동생은 혈흔 자국을 따라 욕실로 향한 뒤 참혹한 장면을 목격하고 즉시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 이웃 주민은 당시 상황을 직접 목격했다며 현장에 도착한 어머니가 왜 그를 죽였냐고 소리치며 난 아직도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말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경찰이 자택에서 아들을 체포할 때 어머니는 아들을 쳐다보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웃 주민들에 따르면 십구 세 용의자는 정신질환 병력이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부터 정신분열증과 자해 행동 등을 반복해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범죄 전력은 없지만 가정폭력 관련 신고 이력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숨진 남성과 용의자의 어머니는 약 육 년간 동거해온 사이로 밝혀졌으며 사건 발생 며칠 전에도 피해자와 의붓아들이 함께 잔디를 깎고 바베큐를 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경찰은 현재 용의자에 대한 정신건강 상태를 우선적으로 정밀 검사하고 있으며 사건의 정확한 경위와 범행 동기를 조사 중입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은지입니다.
올해 노벨 물리학상은 양자역학 분야에서 나왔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미국 교수 등 삼 인이 수상했습니다. 스웨덴 왕립과학원 노벨위원회는 오늘 거시적 양자역학적 터널링과 전기회로에서의 에너지 양자화의 발견에 공로를 인정해 노벨 물리학상을 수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수상자인 존 클라크 유씨 버클리대 교수, 미셸 드보레 예일대 교수, 존 마르티니스 유씨 샌타바버라대 교수로 모두 미국 대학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양자 터널링 현상을 확인했고 회로가 특정한 양의 에너지만 흡수, 방출하는 에너지 양자회도 관측했습니다. 노벨위원회는 미래 양자 기술의 초석이라며 양자 컴퓨터, 양자 암호, 양자 센서 같은 차세대 기술로 이어질 기반을 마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국제 금 가격이 오늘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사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씨엔비씨, 마켓워치 등에 따르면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 선물은 장중 온스당 사천오 점 팔 달러를 기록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금 가격은 연초 이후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씨엔비씨는 중앙은행, 개인 투자자 등이 빠른 속도로 금을 매입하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전문가들이 최근 금값 상승 원인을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인한 정치적인 불확실성 속 미국 자산에서 벗어나려는 투자자들의 수요 때문이라 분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산타애나의 바우어스 뮤지엄에서 지난 오일 추석 명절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서 가장 규모가 큰 추석 명절 축제로 바우어스 뮤지엄의 무료 패밀리 페스티벌의 일환입니다. 아시아 각국의 다채로운 문화가 어우러지는 Asian Mid Autumn Festival에 이정인 무용단이 초청돼 부채춤, 사물놀이, 삼고무 등 특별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이정인 무용단은 주류 사회의 다양한 문화 행사에 적극 참가해 한국 전통 예술은 물론 한국 문화와 한인 차세대들에게 전통 문화 계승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오늘 하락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이후 팔 일 만에 삼 대 지수 모두 떨어졌습니다. 개장 초 강세가 sell-off 모드로 뒤집어지며 장은 오 주 만에 최대 낙폭으로 추락했습니다. 하지만 중반 이후 저가 매수를 겨냥한 딥 바잉이 꾸준히 몰려오면서 장은 하락폭의 절반 가까이를 복구했는데요. 나스닥은 사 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후 하락 반전했고 에스앤피 오백도 이틀 만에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지만 팔 일 연속 오르지 못했습니다. 또한 매그니피센트 세븐도 육 주 만에 여섯 종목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오늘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금값이 사천 달러에 육박한 가운데 또다시 부결된 임시 예산안은 연방정부 셧다운 장기화 조짐을 드러내며 매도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어제까지 사라졌던 셧다운에 대한 우려가 마침내 되살아나는 조짐을 보인 건데요. 하지만 전반적인 매도세는 패닉 셀링으로 악화되지 않고 정상적인 profit taking 수준에 그쳤습니다. 그만큼 오늘 약세가 하루짜리 반짝 하락으로 충분히 끝날 수 있다는 분위기가 감돌았고 내일 에프오엠씨 회의록과 모레 파월 의장의 연설을 앞두고 미리 숨고르게 하는 모양새를 나타냈습니다. 지금까지 김지한이었습니다.
KBS America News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